전체적인 어, 투입부터 배출, 쿨링까지 계속해서 연속 배치가 돌아갔을 때 그 문제가 없으려면 대부분 기계들이 그러겠지만 세 배치, 네, 세 배치 차부터는 그런 값을 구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, 두 번째에서는 편차가 있다. 이 부분 기억해 주시고, 완전 예열이 되는 데는 어, 앞서 두 배치 정도는 보내야 된다. 그런데 그 값 차이가 온도차로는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온도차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제 루틴에서는 삼 도 차 정도 나요. 그러니까 세 배치 정도 돌아가면은 그냥 그 선을 그대로 따라다니는데, 역시 첫 번째 배치랑 두 번째 차, 두 번째 배치의 차이가 어, 그 정도 납니다. 삼 도 차 정도가 나요. 그러면 좀 더 아래쪽에서 전체적인 현상이 어, 형성되면서도 어, 시간이, 시간이 좀 더 늘어지는 경향이 있죠. 그리고 세 배치 정도 그 진행된 상태, 완전 예열 상태에서의 그 콩의 반응에서는 시간은 좀 더 빨라지고 온도는 좀 더 상승한 상태에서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. 이 부분을, 이 부분을 안정적으로 꾸준히 가려, 가져가려면 앞쪽에서 어, 좀 샘플링 해야 될 콩들을 먼저 볶고, 아니면은 뭐 결점도 등을 어, 우리 어, 아로마 어딘가에 이렇게 사용하기 위해서 그냥 볶아 두시고 한 두 번 정도 실질적으로 열만 가했을 때보다는 콩이 한번 들어갔다 나오는 게 어, 안에까지 완전히 열을 품어를 그 제대로 형성시켜 놓는데 아주 중요하다 이야기 드리고요. 하시면서 계속해서 이런 세팅 값과 또 안정적인 어떤 로스팅 프로파일링 잡기 위한 그런 어떤 면에서는 마스터피스의 그 어떤 커피를 내 가게에서 써야 된다, 또는 내가 주택에 어, 행사에 써야 되거나 아니면 집에서, 집에서 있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그죠? 집에서 이렇게 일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 정도 사용하시는 분들, 물론 그 집에서 그 정도 쓰시면 완전 그 커피 홀릭이신 건데, 예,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, 요 프로파일링 로스팅이 엄청나게 그 편하게 다가오실 거예요. 주되게 내가 이, 어느 정도 그 이해가 된 콩들, 그리고 그 구간 구간을 현상을 설명할 수 있는 콩들은 이와 같은 프로파일링 로스팅을 자동 세팅을 해놓고 진행하는 건 너무 편하게 네, 커피를 하는 방법이 될 수가 있겠죠.
자, 이 녹임 부분에 있어서 중앙, 네, 개인적으로 중앙은 열고 진행을 해야겠다는 판단이, 네, 열어주고요. 앞서는 농도가 조금 나오는 듯 했거든요. 지금은 음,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확인하고, 확인, 확인을 한 후에 어느 정도 녹임이 진행되어 나왔는지 같이 한번 체크해 보죠. 말이 필요 없죠. 우리는 테스터기를 통해서 보는 게, 테스터기 통해서 보는 건 실질적인 커피 질량을 보는 거니까 그 커피 질량에 대한 이야기, 티디에스 십이다 그러면 그걸 물에 풀었을 때는 어, 십 그램을 백, 십 그램을 구십 밀리리터에 풀었을 때, 십 그램을 구십 밀리리터에 풀었을 때 나오는 값이 일이 되겠죠. 일이 됩니다. 그렇게 해서, 어, 커피 원하시는 농도 좀 연하게 마시고 싶어요. 그럼 일 아래로 떨어뜨리면 되는 거고, 그럼 아메리카노 우리 흔히 마시는 정도로 그 샷으로 마시고 레귤러로 마시고 싶어요 하면은 그 거기에 맞춰서 진행을 해주면 되겠죠. 물량 조절을 그렇게 해주면, 어, 마시는데 아주 좋을 겁니다. 자, 옆에 좀 빼주고 뒤에서 제가 좀 마셔볼게요. 예, 뒤, 뒤에서도 막 부어, 부어놓은 커피도 한번 마셔보고요. 그리고 농도 체크, 맛도.